부산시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축사를 해주시기로 했는데 여러 가지 공무상 문제 때문에 오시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저희 장준동 부학장님께서 어, 박형준 어, 부산시장님의 축사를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제가 시장님 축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박형준 시장님이 엘리트 일기라는 거 아시죠? 예, 그 우리 학교 졸업생이니까 적극적으로 운동하셔도 됩니다. 예, 귀중한 축사를 보내오셨는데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평창 범해 스님을 비롯한 여러 부학장님과 함께하신 내빈 및 시민불자 여러분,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안고 있는 무명번뇌의 고통을 없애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만유불성과 동체대비의 가르침으로 중생들의 앞길을 밝혀주셨습니다. 불교는 우리나라에 전래된 이후 천칠백 년 동안 우리 민족과 고락을 같이하며 찬란한 문화를 창조하고 국가 발전에 큰 힘이 된 종교입니다. 개인에게는 참된 삶의 지침이 되었고 나라가 위기를 맞을 때는 이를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를 열어나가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크고 높으신 부처님의 가르침에 거듭 경탄하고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설파해 오신 범해 스님께도 거듭 감사드립니다. 부산불교교육대학은 명실공히 국내 최초이자 최고의 불교대학이라는 역사와 전통을 이어왔으며 설립 이후 현재까지 약 일만 오천여 명의 졸업생과 천이백 명의 포교사 및 백여 명의 승려를 배출해 왔습니다. 저도 불교교육대학의 학생으로 등록은 되어 있는데 일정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앞섭니다. 부산불교교육대학과 운영기관인 대한불교조계종 삼보문화회에서는 매년 자살 및 교통사고 없는 살기 좋은 부산 만들기 캠페인, 자비연탄 나눔 행사 등 자비가 넘치는 행복한 도시 부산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고 계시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시장에 취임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동안 우리 부산이 코로나 위기를 넘어 도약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특히 지난주에는 부산 최대 현안인 이공삼공 부산세계 박람회가 국정과제로 확정되는 경사도 있었습니다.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는 가덕신공항 조기 건설, 북항 재개발 사업의 완성과 직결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를 국정과제로 추진한다는 것은 그 모든 일들을 국가가 총력을 쏟아 진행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 시민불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산이 이공삼공 세계 박람회를 반드시 유치할 수 있도록, 어, 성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진심으로 봉축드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부산광역시장 박형준 대도. 고맙습니다.